They tell me that I'm never gonna make it. They want me to do something that could make sense. They hate when I
직접 했습니다. 4차 방수. 구매하는 곳에서 어떻게 발라야 되는지 적혀 있더라고요. 그리고 얼마 전에 사장님이 오셔가지고, 홈파베르 사장님이 오셔가지고 이렇게 방수하면 좋을 것 같다라고 말씀해 주셨고.
10% 확률로 코너 쪽에서 샌다고 하더라고요.
네, 손 쪽에.
코너 쪽을 조금 더 신경을 써야 되는데, 칠할 때는 한 번은 가로 패턴으로 해서 2mm 두께로 칠해주면 되고, 그 다음부터는 이제 세로로 이렇게 해서 두 번 정도의 도압 방수를 진행을 하면 좋은데, 중요한 점은 이런 코너 부위들, 이런 코너 부위들 도압 방수를 해주면 되게 좋고, 이제 이런 주변들, 이런 배수구 주변들, 이런 주변들, 이런 쪽을 조금 신경 써서 작업을 해주면 좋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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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하면서 어려우셨던 점 있었나요? 혼자 허리 아픈 거.
허리 아픈 거. <laughs> 허리 아픈 거.
화장실로 가는 문이 여기였잖아요. 근데 지금은 이제 화장실로 가는 문 이쪽으로 옮긴 건데 혹시 뭐 옮기신 이유가 따로?
네. 네. 저희가 화장실 문을 열어놓고 사용을 해요. 강아지가 화장실에다 배변을 봐서 이제 안방에 누워있는데 화장실이 계속 보이면은.
도어 같은 거는 다 목공 공제에서 설치를 해주시는 건가요?
네, 도어는 목공에서 설치를 해줍니다. 그래서 저희는 도어 색깔이랑 맞는 필름을 따로 이제 정해가지고 필름 공정 하시는 분들께 이야기를 해드려요. 이제 문틀이랑 이런 거는 다 필름이 들어가니까 색깔이 맞아야지 이쁘잖아요. <laughs> 필름은 업체에다 어떤 종류의 뭐 몇 번 필름으로 정했다라고 말씀만 드리고 구매해서 오실 것 같아요.
보통 몇 시쯤에 현장에 도착하시는 거예요?
저는 이제 7시 반에서 8시 사이에 현장 도착해요. 시작하기 전에 이야기 한번 나누고 시작을 하는 편이에요. 자주 왔다 갔다 해요. 좀 안 좋은 말이 많더라고요.
음,
자리를 완전히 비웠을 때. 작업자분들이 뭐 사러 나갔다 온다 하면은 그거는 진짜 낭비인 것 같아가지고. 그리고 여기 아파트에 문의를 해야 되는 부분도 제가 직접 가서 문의를 해야 돼가지고, 저도 사전에 미팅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현장에서 결정해야 되는 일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네.
하다못해 휴지걸이, 휴지 매립 박스가 안방 화장실은 긴 걸 넣게 되어 있는데 거기를 저희는 작은 휴지걸이를 사용을 하려고 구매를 했는데 이거 높이까지도 정해드려야 돼요.
아,
디테일을 정해드려야 돼가지고 이런 스위치 달 때도 스위치 높이, 콘센트 높이 이런 것도 다 정해야 돼요.
어,
밑에 달렸어요, 이게.
아, 콘텐츠.
네, 옆면에 달던가 해야 되는데 밑에 달아가지고 여기는 수납을 아예 못 쓰게 돼가지고 드라이기 걸이 같은 거 해가지고 좀 사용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아,
단순히 하단에 달아주세요 이랬었는데 이렇게 달려버렸어요.
역시 이런 것까지 다 이제 확인을 해야
실수, 실수, 통안의 실수. 예. 실측할 때 뭐 이야기를 방금 전에 이야기했듯이 콘센트 이쪽에 달아주세요 했을 때 잘못 전달되면은 수납할 공간도 없이 밑에 달리는 경우가 생겨버리고 굉장히 좀 계획적으로 또 전달을 해야 되지 싶어요. 잘해주시는 분들도 있는데 이제 그게 또 생각이랑 달라요. 평균적으로 뭐 스위치를 이 높이에 달아서 여기도 가로형을 그 높이에 맞춰서 달아드릴게요 이랬을 때 제 생각이랑은 다른 거죠.
작업자분들이 생각하는 기준이랑 저희가 이제 생각하는 기준이 다르기 때문에.
네. 네, 그쵸. 작업자분들은 본인 집도 아닌데 이거 이상해, 이게 더 이쁠 것 같아, 그래서 그런 식으로 해줄 수는 없는 노릇이니까. 특히 조명과 조명 사이의 거리도 가운데로 맞출지 아니면 빈 공간으로 맞출지 이런 것도 또 굉장히 중요하더라고요.
아, 그렇죠.
예를 든다면은 원래 여기가 이만큼 내려왔어야 되는데 안 내려와요 지금.
네.
그래서 여기 안쪽에 불을 켠 상태로 문을 닫으면은 위쪽으로 빛이 다 새요.
그럼 여기도 이제 추가적으로 작업을 하시는 건가요? 아니면
아니요, 그냥 살려고요. <laughs> 굳이 그렇게 불편할 것 같지 않아가지고. 이게 셀프의 묘미 아니겠습니까?
아, 그렇죠. 이게 셀프의 묘미죠.
<laughs> 네, 이게 셀프의. 저희는 자재 구하면서 차 이야기를 굉장히 많이 했어요. 차에서 많이 그러잖아요. 아반떼 살 바에야 몇백 보태서 소나타 살 바에야 얼마 더 보태서 이런 보태보태병.
아, 그,
이게 저희는 원래 한 단계 밑으로 다 맞추려고 했어요.
아,
딱 싼 데를 이렇게 찾다 보니까 가격이 너무 애매한 거예요. 몇천 원, 10,000원, 뭐 2만 원 차이로 급이 달라져 버리니까 그냥 2만 원 더 쓰고 높은 등급 쓰자.
또, <laughs> 네, 그쵸.
근데 이게 할인이 자재 같은 경우에는 할인 폭이 다들 너무 달라가지고 싼 데를 찾으면은 진짜 비싼 데에서의 밑에 급이랑 싼 데에서의 할인 가격이랑 거의 진짜 엇비슷해져 버리거든요. 그래서 업그레이드를 할 수밖에 없어요.
아,
타협의 기준을 잘 정해야 될 것 같아요.
타협의 기준.
확실히 이상하면은 사장님들 불러서 해달라고 말씀을 드려야 돼요. 물어보고 일단 물어보고 본인이 할 수 있으면은 하되 못하겠으면은 부탁을 드려야죠. 그리고 진짜 중요해요. AS가 되는 사장님이냐 안 되는 사장님이냐, 인증되신 분들을 모시기 위해서 노력을 해야 돼요.
I got all this potential that's deep inside of me, but they hate when you're successful cause they try to be. They sit there being judgmental because you're trying things, and they just want you to settle and do the right thing. So get a good job, don't slack off. Wake up every morning, make a good impression on your boss. Don't do anything that I wouldn't do. And when you're making money, make sure you don't spend it too soon. <laughs> Fuck that, I'll do what I wanna do. I got a different path from everyone, and that includes you.
이런 식으로
Who are you to tell me how to live life? In these times it feels like nobody.
핸드폰으로.
I've seen a lot of change, been through a lot of pain. Some things are not the
저희는 이거 와보시겠어요? <laughs> 할 말이 많죠 뭐. <laughs> 이거를 제가 파일을 생각을 못 해가지고 추가로 잘라달라고 해서 했는데 어쨌든 이게 단차가 목수님이 막 계산하고 해주신 게 아니라 제가 막 잘라달라고 요청해서 한 거라 조금 안 맞거든요. 이거랑 이것도 저희가 스크린에 지금 멍청 비용을 엄청 크게 썼습니다.
진짜요?
120인치 필요하신 분. <laughs> 저기 바깥에 있는 거 보이세요? 바깥에 있는 게 그게 120인치.
설마 바깥에 있던 큰 그게 이게
네. 이게 멍청 비용이 50만 원 나갔습니다. <laughs>
사이즈가 안 맞는 건가요? 아니면
이게 까보니까 선 위에 천장 선들이 안 돼서
얘는 그러면은 몇 인치짜리인가요?
이건 100인치. 약간 시행착오가 많은 거는 하이엔드 계열? 까다로운 거는 조금 아마 시행착오가 좀 있는 것 같다. 그래도 요거가 윤 선장님이 말씀해 주셨거든요.
네.
이렇게 유리를 한번 막는 게 좋겠다고. 근데 그거는 진짜 말 잘 들은 것 같아요. 초반에는 좀 헤프게 돈을 쓰다가 보너스도 드리고 더 얹어드리고 하다가 뒤에 갈수록 박해져.
아유, 예산이 이제 슬슬 고갈되기 시작하거든요.
<laughs> 응? 이러면서 환불해주세요. <laughs> 이러고 못 하나 사놓고 이거 환불해주세요.
<laughs>
안 써요. 이러고.
I'll bet on myself, you keep stalling. I hear destiny and it's calling. I'll keep my head up high through the
처음 인테리어 하신 거 맞죠?
네.
제 생각에는 이제 저희가 이제 그만 일을 해야 되지 않나. <laughs> 예산은 어떠셨어요?
예산은 이거 알려준 사장님 꿀밤 먹이고 싶다고.
그러니까 <laughs> 기대다가 이렇게 오 하면서 이렇게
사실 제가 그랬어요. <laughs> 저도 기다려요. 저마저도. 네.
뭔가 우리가 공사한 것 같아.
The past is where it stays, way back a year.